오늘은 현대의 쿠페형 해치백 더 뉴 벨로스터를 준비했습니다. 알선 매물이 아닌 200여 대의 자사 매물 보유, 전문화된 인력과 장비를 통한 차량 매입, 제휴공업사를 통한 철저한 차량 관리, 단지 내 정식 성능 점검 및 성능 보증, 자사 할부사를 통한 금리 한도 비교 견적, 시운전은 물론 3일간 타보고 서비스까지. 중고차는 올바른자동차. 벨로스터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 3도어와 스포티한 디자인에 깜짝 놀랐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 봐도 패션카라 불릴 만큼 예쁘고 블루 컬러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2016년 출고 당시 터보차저와 DCT 미션까지 들어간 가장 상위 트림의 모델이었고 파노라마 선루프 등 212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들어갔습니다. 또한 튜닝한 엔진 사운드를 들을 수 있는 비츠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간 게 특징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은 편입니다. 중고차가 주행거리가 짧으면 가장 좋은 점이 실내 사용감이 적다는 점인데요. 이 차량도 역시나 실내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시트나 도어 트림도 특별한 해짐 없이 깨끗하고요. 핸들이나 센터 fascia 등 실내 내장재 모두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컴포트 패키지와 파노라마 선루프도 추가하셔서 1열 통풍 열선 시트는 물론 운전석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열선 핸들, paddle shift, 전후방 주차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등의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을 보시면 블루 컬러의 바디가 참 예쁜데요. 이 차량은 운전석 앞 휀다 하나가 단순 교환이 되었고요. 주행거리가 짧아서 큰 상처는 없지만 자잘한 스크래치와 스톤칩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밝은 날 가까이에서 찾아봐야 볼 수 있을 정도라 예민한 분이 아니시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헤드램프는 사용감이 없이 깔끔하지만 18인치 dark sputtering 휠은 벗겨짐 등의 사용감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 차량은 3도어라 2열은 우측에만 도어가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합니다. 또한 해치백이고 2열 시트가 폴딩이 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더 편하게 더 넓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봐도 너무 예쁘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출고가 대비 65%나 감가되어 가성비 있게 구매 가능한 차량이지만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분들이 있습니다. 전고가 높은 차량이 아니라 키 180cm 이상의 분들이 타시면 천장에 머리가 닿아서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 차량도 계약금 50만원 입금해 주시면 차량을 탁송으로 받아 3일간 직접 운행해 보시고 최종 구매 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직접 매입하여 관리한 차량이기에 제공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